안녕하세요. 갑성비 철인 이십팔 세입니다. 오늘은 홍대에 있는 봉주르 정식을 오랜만에 왔습니다. 이천오백 원일 땐가 왔었는데 지금은 정식이 사천칠백 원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. 요일마다 메뉴가 바뀌어서 먹는 재미도 있습니다. 오늘은 열한 시 오픈하자마자 갔습니다. 인테리어 느낌은 어릴 적 가던 경양식 돈가스집 느낌이 납니다. 오늘 메뉴는 제육덮밥과 잔치국수네요. 두 가지 합쳐서 사천칠백 원입니다. 현금으로 주문하면 음식이 금방 나옵니다. 우선 반찬 세 가지와 제육덮밥 그리고 잔치국수가 나왔네요. 잔치국수는 시원한 육수의 기본적인 맛이고요. 제육덮밥 먹을 때 국물용으로 먹으면 괜찮네요. 우선 면을 다 먹고 국물은 밥 먹을 때 먹습니다. 그리고 기본 반찬도 매일 바뀝니다. 아, 우선 제육덮밥은 기본적인 맛입니다. 고기와 야채가 양념이 잘 되어 있고 고기가 얇아 밥이랑 비벼 먹기 좋습니다. 양념이 딱 적당해서 야무지게 싹싹 먹습니다. 날마다 바뀌는 메뉴와 반찬, 그리고 친절한 사장님 덕분에 너무 기분 좋게 잘 먹었습니다. 다음에는 다른 요일에 와서 다른 메뉴를 먹어야겠습니다. 가성비 좋은 홍대 백반집 봉주르 정식. 오늘도 뚝딱 잘 먹고 갑니다. 철인 이십팔 세였습니다.